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덤벼라, 덤벼라. 우와, 누구를 골라줘야 좀 편할까? 약이 바짝 오른 로보트에다가 이오리 한 명 가자. 약이 바짝, 약이 바짝 오르게. 약이 바짝, 약이 바짝, 온갖 약이 바짝 오르게. 약이 바짝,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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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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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미친놈인가 이거. 이거, 이거, 오씨, 이거. 오, 뒤질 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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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이거, 이거. 오씨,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약이 바짝, 이거, 이거, 이거. 이 미치겠지 있어? 야, 바짝 올라. 존나 하기 싫어. 점프하면 바로 잡아버려. 아, 뭐야. 이거, 이거. 칼대공, 칼대공. 우와씨! 에? 칼대공도 있거든, 나. 칼대공이 있거든. <laughs> 헤이! 에? 호모 안 걸리고? 이거, 이거. 아, 형님 살려줘요. 괜찮아, 괜찮아. 나에게 로보트가 있어, 로보트. 로보트가 있어, 로보트가. 로보트가 있어. 로보트. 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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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이. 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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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이. 형님, 나이스. 이거, 이거 중단. 아, 운이 좋아? 아주? 에? 나의 로보트를 상대로 운이 좋아? 발로 걷어차버려. 쏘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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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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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중단. 발로 차고. 두 번 차고. 이거, 이거 중단. 안 걸리고. 야야야야야야 유진계, 야 유진계, 원하이 원하이 시야, 야 유진계, 원하이 시야, 중단, 야 유진계, KO.
에? 와, 최번개 골랐어. 야, 최번개를 골랐어. 무섭다잉. 무섭다잉. 최번개를 골라버렸네. 빡쳤어? 잠깐 진정할 수 있는 시간을 줄게요. 진정. 진정을 할 수 있는 시간. 난 살아있어요. 진정해. 에? 진정하라고. 네가 그거 고르면 이길 것 같아? 이거, 아이고. 중대. 이거 중대. 유율신? 이거 발로 차. 예상, 대공은 예상을 하는 게 아니야. 칼을 쳐야지, 칼을. 예? 예상을 하는 게 아니에요, 친구야. 유율신? 발로 차버려, 그냥. 예? 대공은 예상하는 게 아니야. 알겠어? 칼로 쳐야 돼, 칼로. 왜 열받니? 열받아! 중대! 뭐 해봐. 이거. 중대. 이거, 중대. 뭐 좀 하니? 안 되는데? 미치겠지? <laughs> 뚜이. 쏘리! 이거, 어? 오, 그런 것도 할 줄 알아요. 그랬지, 예. 아끼. 해봐. 너 뒤졌다. 중대. 아, 너무 빨랐다. 너무 빨랐어. 너무 빨랐어. 안 가면 돼. 올수야. 올수야. 아이고, 형님. 올수야. 안 가면 돼, 안 가면 돼. 점프해봐. 칼대공이 있거든, 형한테는. 에? <laughs> 뒷발차기 있어. 올수야. 어디다 대공 치니? 올수야. 형님? 저리 가요. 홀. 나도 홀. 어머? 살살 맞았어, 살살 맞았어. 미친 새끼인가요? 아이고! 살려줘요? 살려줘요? <laughs> 올수야. 칼대! 어머, 씨, 좋겠다요! 어우, 야, 심이? <laughs> 헐스! 자어려? 아, 뭐야, 왜 설풍이 안 돼? <laughs> 홀수에? 칼대공 해야죠? 막으면 되거든? 아, 여기에서 기를 써. <laughs> 아, 좋아, 좋아. 다음 판 보겠다고. 뭐 다음 판 가면 이길 수 있을 거야. 야래야래나 존나 나가는 거지. 어? 이거 존대다. KO! 에? 약이 바짝 오르는 거지, 그냥. 최고개를 모르겠네. 몰라? 기다려. 기다려. 야, 추하다, 추해. 네가 지구선 그러고 있어. 아, 추하다, 추해. 야, 나 같으면 이거 게임 포기하고 시원한 아이스의 커피, 시원한 팥빙수, 뜨끈한 국물 처먹으러 가겠다. 예? 요요만 퀵, 어머? 요요만 퀵스. 베니마르 그랬대. 베니마, 이거 칼대고 이거 뭐야? 헐, 씨발, 대공을 예상했치네. 아, 염병 존나 세. 그냥 로보트가 다 해줄 거야. 로보트가 다 해줄 거야. 소리아가 져? 아이고, 야, 망했다 이거. 아, 씨발, 어떡해. 정차 좋았어. 유열센 됐어. 됐어. 이 로보트가 다 해줄 거야. 로보트가 모든 걸 해줄 거야. C 쏘리! 중단이 주이스? 땡거지? 쏘리! 원하시야. <laughs> 어이구, 좋아요. <laughs> 뭐야, 너의 최번개. 나에게 아무것도 되는 게 없는데? 에? 돌아버리겠 주이스? 마법의 구두? 쏘리! 원하시야 유열센. 뚜잇 뚜잇 뚜잇. 왜 뚜잇? 뭐야? 왜 썰풍을 해 거기서? 어머니요? 발로 차고 유유. 아이고 형님. 나비를 쓰네? 에? 이거 흉대. 마법의 구두지? 저리 가요. 붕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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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라. 오 씨발. 얘 유징객. 오, 얘 유징객이? 얘 유징객. 같이 맞아, 같이 맞아. 새로운 미션스? 이 사람은 별 한 개당 5,000원이요? 와씨. 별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나와야 되는데? 뒷발차기. 울스. 씨, 이거 막을 수 있을까? 울스. 저리 가요. 빠까미. 형님. 뒷발차기. KO. 아, 별 안 나와. 야, 얘 버리자, 버리자. 야, 별 안 나와, 별 안 나와. 얜 좀 별 나올 것 같아, 왠지. 얘 왠지 별 나올 것 같은데? 좋았어, 가자. 아니야, 쟤 털어도 안 나와. 털어도 안 나와. 털어도 안 나오는 친구야. 로보트. 어? 바꿔도 되냐고? 바꿔주세요. <laughs> 바꿔주세요. 씨벌. 쏘리. 중대. 미친스? 와, 아니 뭐 저게 저렇게 돼. 아, 염병. 되지도 않는, 어? 얘 유징계. 아이 씨발. 아, 그냥 질러버리네. 대단하다 너도.
예, 유징객. 좋았어. 세라까지 알겠습니다. 아, 제발 별 받아야 되는데. 바로 차. 바로 차. 좋았어! 야, 유징객 중단! 좋아! 원에이시에! 예, 유징! 예? 예? 오, 베이비? 야, 유징객 같이 맞아? 예? 같이 맞아. 우와. 나 점프를 할 수가 없어요. 쟤를 좀 빼꾸도 빼꾸도. 저리 가요. 넌 될 수 없고 쓰레기 쓰레기. 점프 못하죠? 점프할 수 없어요. 점프하면 이거니까요? 난 점프를 할 수 있지만 넌 할 수가 없어요. 넌 할 수가 없어요. 점프를 하면 큰일 나거든요. 큰일. 큰일 나요. 점프를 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어떻게 되냐고요? 어떻게 되냐고요? <laughs> K.O. 에? <laughs> 구리스. 나이스 강제 연결. 아, 나이스. 찍어. <laughs> 점프? 점프? 칼대공 기다리고 있는데? 칼대공 기다리고 있는데? 에? 강제 연결이거든. 칼대공 기다리고 있는데? 에? 칼대공 기다리고 있는데? 샘댕치기 될 수 없고, 될 수 없고. 에? 죽이지 않을 거예요. 안 죽일 거예요. 죽이지 않을 거예요. 우주의 방어를 하면서 철저하게 괴롭혀주겠어요. <laughs> 우주의 될 수 없고. 아이고! 아이고, 나의 실수! 에? 아, 내 별. 아, 내 별 없어졌어. 아, 염병할 거. 아우, 내 별.